소중한 내 몸에 맞는 유산균을 찾느라 고민이라면 유해균은 올리고 유해균은 낮춘 질 좋은 유산균을 찾고 있다면 장 건강을 위한 하루 습관 원스데일리 여성 유산균으로 시작해 보세요. 가든 오브 라이프 여성 유산균은 여성의 장 건강을 위해 태어난 생 유산균이에요. CSP 패키징으로 무려 2년 동안 프로바이오틱스 100억 마리가 보장돼요. 가든 오브 라이프의 깐깐함으로 설계해 부영제, 첨가물 없이 프로바이오틱스와 유기농 부원료만을 캡슐에 담았어요. 가든 오브 라이프는 자연 그대로 자란 유기농 원료만을 사용한 프리미엄 비타민 브랜드예요. 전문 의학 박사가 직접 배합한 유산균 이미 미국에서는 9년 연속 유산균 1위를 차지하고 있는 믿을 수 있는 유산균 여성과 남성용 따로 섭취하는 더더욱 전문적인 유산균이죠. 화학 부형제 대신 유기농 부형제로 꽉 채우고 제조 과정까지도 100% 유기농 클린 타블렛 공법으로. 온도와 습도를 효과적으로 차단한 CSP 공법으로 냉장고에 넣지 않아도 실온 보관이 가능해요. 게다가 살아있는 100억의 생유산균을 보장하여 장까지 도달하는 대단한 능력. 세계 3대 원료사 듀콘 다니스코의 특허 균주 등총 16가지의 균주를 캡슐 하나에 담아서 장 건강을 효과적으로 케어해주고 화학 첨가물인 이산화 규소, 감미료, 스테아린산, 마그네슘, 합성 향료, 착색료가 들어있지 않아요. 글루텐 프리 인증, 넌지에모, USDA 코셔 인증까지 유산균은 가든 오브 라이프 유산균으로 이제 믿고 드셔보세요. 물과 함께 하루 하알 드셔도 되지만 무향, 무색이라 음식에 뿌려 먹어도 전혀 거부감이 없어요. 알약을 잘못 먹는 중딩 딸은 이렇게 음식에 뿌려서 주는데요. 아무런 거부감 없이 아주 잘 먹고 장 건강도 덤으로 챙길 수 있어요. 그리고 음식에 이렇게 뿌려놓으면 플레이팅에 좀더 신경 쓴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좋아요. 음식에 금방 녹아들어서 소스를 뿌려도 싱싱함 그대로의 샐러드를 즐길 수 있고요. 기분 좋은 식단과 기분 좋게 장 건강도 지키세요. 아침이나 저녁에 엄마는 물과 함께 먹고 중학생 딸은 캡슐을 분리해 가루를 먹어요. 오늘은 두부를 좋아하는 딸을 위해 갖가지 채소를 넣고 두부 스테이크를 만들어 봤어요. 알량 넘기기 힘들어하는 딸을 위해 좋아하는 음식 위에 유산균을 팍팍 뿌려주기. 식사도 하고 장 건강도 챙기고 일석이조죠? 느리고 어렵고 까다로울수록 강해지는 유기농의 힘. 유기농 농장에서 귀하고 깨끗하게 수확한 원료만으로 만든 프리미엄 비타민 가든 오브 라이프로 소중한 내 몸을 지키기 시작해봐요. 가든 오브 라이프로 장건강을 관리하면 분명 좋은 변화를 경험하게 될 거예요. 가든 오브 라이프 원스 데일리 여성 유산균.